어? 나 보였냐? 살짝 빼주는 척을 하는 거임. 그럼 자기가 이기는 줄 알고 Q를 앞으로 쓸지도 몰라. 그럼 이제 피하고 잡으면 돼요. 어? 호! 죽을 뻔? 아, 이번에도 약간 버티기지 못했는데? 하지만 뭐 잡았다면 오케이입니다. 아, 이거 위험하다. 어, 이걸 돌아가네. Thank you. 아, 오렙 됐다. 갓! 알리야, 너 저리 가라. 아니야, 아니야, 저리 가. 왜 와? 아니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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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미! 가! 경험치 먹잖아! 아유, 화 안 내려 했는데 화가 나네. 오지마! 왜 오는 거야? 충분히 박을 수 있는 건데 왜 겸상을 하는 거야? 너 이래서 얘가 선 육 렙 돼서 나 잡히면 너가 책임질 거야? 근데 알리가 겸상해가지고 이게 안 나오잖아. 반렙 경험치 차이가 나잖아. 뭐야? 천천히. 어딜? 뭐야? 너 나한테 죽어 임마. 바이 불렀다고 저렇게, 응? 안일하게 딜교하기 있기? 아, 근데 오리아나도 온다. 이러면 좀 도와줄 필요는 있긴. 어, 그래요. 맞는 거 기다렸다가. 잠깐 잠깐 잠깐. 알아 알아. 근데 궁이 없어. 할만한 거 아는데 갱플 오면 할만하죠? 갱플아 해줘. Moving! 어! Q! Nice. 이게 이 세심한 무빙으로, 어? 오공 무빙 치나? 무빙하는 쪽으로 뭐냐 바람을 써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게 하는 거죠. 이것도 미니언 타고 킬각 볼만한데? 엄마 <laughs> 저 돌진기 있어요 우리 하나님. 아니 웃긴 양반이네. 오공을 잘 모르네 애들이. 이건 죽었죠. 시간이나 끕시다. 요네님, 어? 없어? 어, 요네 내려간다. 얘 쫄아서 내려갔네. 라인전 하기 싫어서. 이러면 요네가 다시 올라 올려나? 살짝 대기를? 오네.
갓? 올 것 같았죠? 왜냐면 아까 이미 한 번 열로 갔기 때문에 행동이 다 예상이 됩니다. 나이스. 자, Q 빠지면? 어, 야, 여기, 여기 그거다. 어딜 가세요? 갓! 뭐야, 여기. 야, 근데 나 궁이 없는데, 얘들아? 알고는 있어줘. 어, 야, 가자. 어, 이거를 궁을 찍어? 그럼 여기는 아펠. 어, 뭐야? 아, 죽어! 아, 야, 야, 궁으로 산다고? 어, 에바. 시야 좀 같이 잡아. 왜 top이 잡고 있는 거야? 이건 내 할 일이 아니야. 야, 너네, 어, 뭐야? 미쳤나, 이게. 아! 평큐 왜, 왜 평큐를 하지 않는 거니, 이대라? 읍, 아, 이도 못 썼어, 아씨! 야, 우리 팀은 왜 안 와? 징크스 왜 궁 안 날려? 남 탓을 창의적으로 한번 해볼까? 징크스가 궁을 날렸더라면? 나 근데 또 궁 없어. 한타 때마다 궁이 없는 남자. 얘 누구냐? 어, 어, 오리아나님? 속박. 아! 아, 씨! 그래도 징크스가 잘했구나. 아, 왜 맨날 궁쿨은 이럴 때 아쉽게 부족한 거야. 씨, 나 궁사 들래. 야, 야, 그걸로 이니시 건다고? 미친 거임? 어? <laughs> 아니, 야, 이거 교통사고 뺑소니범 아니야, 이거? 어? 아씨. 야, 우리 궁이 너무, 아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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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무것도 못했는데? 야, 야, 좁, 좁아서 우리 궁이 땀땀. 아니야, 징크스가 해결하긴 하는데 나도 뭐 하고 싶은데. 그래, 뭐 이겼다면 오케이인가? 아니, 사람이 에메랄드 좀 갈 수도 있지. 에메랄드도 사람이야, 사람. 다 사람 사는 곳이에요. 뭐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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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걸렸다. 징스야! 너 무엇하는 게니? 도와줄 사람 없나요? 와, 그래도 진짜 잘 갈았는데. 엥? 요네님? 야, 징크스가 이거 속박 딱 맞아버렸어. 속박을 맞으면 어떡해. 으으. 미안이라고 하네요. 근데 사실 그 전에 징크스보다 내가 훨씬 많이 박았을지도?
조냐 있냐? 어, 야, 조냐가 없어? 이 자식 봐라. 음, 노플. 좋죠? 얘들아, 내가 여기를 미친듯이 푸... 아펠. 이런 바이. 이러면 모르가나. 얘 불실 없다. 오케이. 노플. 더 가게? 오케이. 잠깐만, 천천히. 아리, 야, 얘 죽여야 돼. 알리는 넌 죽어도 돼. 괜찮아. 잠깐만요. 오케이. 이러면 다시 밀면 되겠다. 야, 미드 밀어라, 얘들아. 어, 뭐야. 어? 호호! 평, Q, E. Nice. 잠깐만요. 야, 이거 나 이걸로 간다. 아펠 come. 아펠 hi. Hi. 이거를, 어? 어! 나이스! 이 맛을 어떻게 잡는데! 아펠? 어쩌라고? 죽여줘야 좀. 나이스. 끝났다. 죄! 어, 야, 두 명이야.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아씨. 야, 풀 써야 돼, 이거. 죽어! 나이스! <laughs> 굳이 딜교 살짝 할까? 어? 어? 이 친구 약간 좀 별론데? 이길 것 같은데요? 정복자를 잘 쌓아서. 갓! 뭐야? 약간 피오라 아가의 냄새가 나는데? 이거는 삼 렙을 빨리 찍고 얘가 삼 렙이 안 되지 않았을까를 생각하고 평, 평, 이, 평, Q! 아! 아, 잠시만요! <laughs> 아, 어, 미치겠네? 아니, 피오라 이거 은신해도 찔리는 거 이거 사기임. 오, 세요. 아, 얘 충포도 있구나, 그러고 보니까. 어?
아군이 당했.
아! 아, 씨, 많아. 아! 아, 오케이. 어, 그래도 라인 다 태워서요. 다행이다. 와, 씨. 잠깐, 풀. 어? 아, 이거 뭐야. 얘 또 바로 써?
아, 이거, 아, 얘 바로 쓸 거 알았는데 왜 나 바로, 나도 바로 썼지? 바보임? 이럴 줄 알았어. 바로 응수를 쓰는 스타일이죠, 딱 보니까. 얘도 풀이 있을 텐데 근데 응수가 없으니까 빠르게 이평큐 갓? 나 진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 같은데. 아, 기다려봐. 말 걸지 마봐. 아, 맞았다 이거. 약간 쫄리네요. 일단 일단 가긴 하는데. 아, 어, 잡았다. 다행이다. 힐! 아! Heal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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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싸먹어보자. 사일 오잖아. 아! 아니, 여기서 그걸 고려해서 무빙을 친다고? 아! 아! 아니야, 아니야. 부시. 아니야, 아니야. 제발. 어, 됐다. 이거 안 보인다. 야, 뭐야. 아, 안 돼. 야, 일단, 일단, 일단 막, 오, 나이스. 초가스 너무 잘 들어간대, 여보. 나이스. 어, 잠깐만요. 와, 씨. 아, 잡나? 아, 아, 야, 진짜 안 죽는다. 얘 뭔가 안 뺄 것 같은데?
와, 씨, 큰일 날 뻔했네. 피오라도 이제 센데요? 라고 한다. 나이스. 아리 던졌다. 달리는 중 얘들아. 할만하지 않냐? 나이스. 쫓아가. 아, 내가 몸을 댈게. 아이고야, 나 집중 가야겠다. 나, 이, 아, 아이고, 초가스 어떻게 안 될까? 야, 초가스 소락하잖아. 힐 좀 해줘, 얘. 어, 그래, 그래. 일단 살, 살면 좋아. 야, 텔텔, 아, 없냐? 아, 안 된, 안 되는데? 알아, 알아. 오케이, 성공 빠졌고. 맞기만 하자, 맞기만. 아, 야, 풀풀풀. 아, 야, 매혹풀 에반데? 근데 그래도 정리 좀. 아. 아, 안 되는데, 이거. 제제! 에이.